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지난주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죠. 특히 미국 쪽에서는 실제로 많은 정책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이죠. 캐롤라인 레빗이요. 31일에 카나다하고 멕시코의 관세를 매기는 그 이슈 얘기하면서 향후에 백악관 출입기자에 대한 그 기준도 또 얘기를 했죠. 기존 언론사 말고도 온라인 매체나 1인 미디어 쪽에도 출입기자 자격을 허용하겠다라는 그 얘기요. 그때 백악관 출입기자들 표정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시대의 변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출입기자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또 그 격에 맞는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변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대통령 집권 초기이기 때문에 일단 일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변화가 시작됐다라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일론 머스크 X에 나타난 또 하나의 변화, 이것도 주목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국의 적자 문제요. 연간 2조 달러에서 1조 달러로 줄이려면 지금부터 당장 9월 31일까지 하루 평균 40억 달러를 줄여야 된다. 이 얘기죠. 그래도 1조 달러가 적자가 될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적자 문제는 미국의 경우 그 성장으로 커버하는 목표도 종종 Fed 쪽에서 거론을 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도 비슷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적자를 성장으로 커버한다. 이 얘기죠. 하루 평균 40억 달러, 9월까지라고 한다면은 8달러 맞죠. 그렇다면 대략 240일 될지 안 될지는 그때 가서 보죠. 그리고 또 한 명 빼놓을 수가 없는 사람 있죠. 스캇 베센트요. 의회 인준이 지나갔죠. 지나가자마자 이제 다음 주에 이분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예전에는 옐런의 시간이었죠. 이제 다음 주에 스캇 베센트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미국 재정계획이 확정되는 거죠. 일론 머스크에 이어서 스캇 베센트로 이어지는 이 재정 문제, 또 시장의 핫 이슈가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주 후반에 나타났었던 관세 얘기요. 백악관 대변인도 얘기했었던 그 관세요. 캐나다하고 멕시코의 25%, 중국의 10%. 관세 정책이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예전에 취임하자마자 한다라고 했었던 것을 2월 1일로 미뤘고 이제 2월 1일에 실제로 시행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시장이 한번 충격을 먹었습니다. 한번 그 배경 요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잭슨홀 심포지움 때 나타났었던 이 자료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 backdoor로 들어오는 미국으로 유입되는 그 수입 물량이요. 그것이 멕시코, 카나다, 일본, 독일, 베트남, EU 이렇게 미국 쪽으로 들어오는 물량이 큰 국가들을 꼽았을 때 미국 쪽에서는 이 교역 상대국을 friend shoring이다 이렇게 칭할 수가 있겠는데 실제로 보면 이 friend shoring이라고 볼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국가들이 미국과의 교역 물량이 약간씩 좀 줄어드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중국 쪽은 또 교역 물량이 늘어나고 있단 말입니다. 멕시코 같은 경우를 보면은 46%에서 43%로 줄어드는 그런 모습 보였죠. 2017년에서 2022년까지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가 17.6%에서 19.6%. 이거 두 개 더하면은 64% 정도 나오죠. 2022년 뒤에도 두 개 더하면은 비슷한 수치가 나옵니다. 미국이 감소하는 반면에 중국 쪽으로 좀 늘어나는, 합하면 비슷한 비중이 유지되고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흥미로운 거는 이 friend shoring 국가들, 이번 관세 대상이 되는 멕시코, 카나다, EU도 거론되고 있고요. 이 배경 요인도 다시 한번 좀 따져보면서 왜 이들 국가인지, 도대체 멕시코하고 카나다 쪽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그걸 한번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작년에 나왔었던 자료입니다. 그 당시에 이 자료는 정부 쪽 자료가 아니었어요. 패널로 참석했었던 한 대학 교수의 자료였습니다. 미국의 교역 상대국하고요. 또 물품들이 있을 테고 이 교역 형태가 진화되는 모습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되는 모습이 광범위하게 좀 진행될 수밖에 없는데 그 흐름을 좀 파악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느 나라에서 어떤 물건이 생산돼서 미국으로 들어오고 또 생산기지를 경유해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형태를 모두 다 따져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019년 팬데믹 위기 때 나타났었던 그 공급망 붕괴, 그 악영향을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는가, 그 정책이 friend shoring, nearshoring, reshoring이었는데 과연 그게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는 것인가, 그것에 대한 검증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friend shoring, nearshoring, reshoring이 탈세계화 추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따져보니까 미국 쪽으로 들어오는 supply chain이 전 세계적으로 reallocation이 됐다라는 겁니다. 재할당이 됐다라는 것이죠. 지역별로. 특히나 중국 쪽에서 저임금 지역, 베트남 쪽으로 경유해서 들어오고, 지역적으로 또 가까운 멕시코 쪽으로 경유해서 들어오고, 멕시코도 비용면에서 절감이 될 테고요. 당연히 미국보단 쌀 테고요. 그렇게 교역 형태가 변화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중국에 대한 직접 의존도는 감소했지만 미국의 공급망에서 중국의 비중이 좀 줄어들었는데 EU, 멕시코, 베트남을 포함해서 friend shoring의 지역으로 경유해서 들어오는 중국의 수입 점유율은 오히려 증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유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공장들이 실제로 소유자는 중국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nearshoring일 수는 있는데 Friendshoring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이죠. 미국 supply chain에서 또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리스크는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COVID 19을 겪으면서 뭔가 변화를 만들었었는데 결국 중국에서 직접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유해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된 것이죠. 베트남, 멕시코, 카나다, EU. 이번에 멕시코, 카나다 찍었고요. EU 쪽도 계속 거론되고 있죠. 제가 중국을 거론하면은 베트남도 언젠가 거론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대학 교수가 만든 이 자료는 friendshoring 쪽으로 접근하는 중국을 막아야 된다 이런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실제 상황이 미국이 목표했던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이고 아무리 배제하려고 해도 완전히 배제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러한 형태로 규제한다면 비용 상승의 문제가 나타날 것이고 또 만약에 reshoring으로 미국 쪽으로 공장을 이전한다 이렇게 될 경우에 과연 숙련된 노동자 확보가 가능할 것인가, 그것도 문제라는 것이죠. 노동력의 문제요. 그러한 문제를 얘기했었는데 같은 문제를 놓고 봐도 해법은 틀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국가 안보적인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는 것이죠. 또 공급망 붕괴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중국 쪽에 매달릴 수는 없다. 미국의 supply chain에 중국의 비중이 너무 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 자체보다도 중국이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friendshoring이나 nearshoring, 답으로 생각했었던 곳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부터 해결해야 된다. 상대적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중국보다 그거부터 처리하겠다. 그 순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배경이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문제는 비용의 문제라기보다도 리쇼어링 쪽을 어떻게 추구할 것인가, 그 숙제만 해결된다면은 해결의 방향은 정해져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제 friendshoring 자체도 믿을 수가 없는 것이고 nearshoring 할 바에는 아예 reshoring으로 하는 게 맘 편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멕시코 쪽의 자동차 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멕시코 쪽에서 수입되는 물량이 전자제품도 있고 자본재 쪽으로 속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품이 엮여 있는 것이죠. 미국 입장에서는 supply chain 붕괴를 한번 겪었기 때문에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우리나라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코멘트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이 베트남이나 중국 쪽을 경유하는 우리나라 제품도 있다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중국이 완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수출하는 비중도 있으니까요. 그 점도 대선 전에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당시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거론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가 아니라는 점, 점차 다가오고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배경 요인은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고요. 시장의 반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급등락이 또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시장 이후에 다른 시장들은 다 쉬고 있으니까 비트코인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락한 게 그 모습이거든요. 관세 얘기 나왔을 때요. 그리고 미국 시장이 마감이 됐는데 그 이후로 좀 등락이 나타나다가 한 단계 더 내려갔습니다.
1차 충격 이후에 그거보다는 약간 좀 적은 충격이 또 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 시장 한번 볼게요. 나스닥 선물입니다. 여기 급락한 모습이 FOMC 회의 때 나타났었던 모습이고요. 12월 19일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붉은색 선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1월 들어서 1월 중순에 단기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고 그 단기 상승 추세를 이탈하면 깊은 빠른 폭락이 나타납니다. 1월 25일에 나타났었죠. 그리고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단기 상승 추세, 이 푸른색 선 두 번째 상승 추세가 만들어진 다음에 이걸 이탈하면 급락이 나타날 수 있는데 또 나타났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날 수 있다. 이 점을 살펴본다면 이 붉은색 선까지도 좀 열어놓고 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지는 21,100 레벨하고 그 다음이 2700 레벨, 그런 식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 이탈하면은 이 시스템 트레이딩 때문에 급하게 하락한다라는 점도 대응에 좀 참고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본 건 120분봉인데 일봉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장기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종종 이탈하기도 하는데 거기서 바로바로 돌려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채널의 하단에서는 반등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딥시크 때문에 1000포인트 넘게 움직였고 그 다음에도 465포인트 움직이고 FOMC 회의 지나면서 329포인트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다시 또 400포인트대 변동폭이 지난 주말에 나타났고요. 추가적인 하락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될 테니까 이 변동성이 큰 모습들 계속 이어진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포지션을 줄이고 트레이딩으로 좀 대응을 하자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변동되는 레인지는 시간이 가면서 계속 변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변동폭은 이렇게 큰 상태가 지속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필 점은 이 표는 맨 위가 달러 인덱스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10년물 국채고요. 세 번째가 나스닥, 네 번째가 골드입니다. 보시면은 관세 얘기가 나왔을 때 하락 추세가 나타나는 이 모습이 일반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달러 같은 경우는 좀 틀리죠. 급격히 상승을 합니다. 이 그래프는 당일 움직임이고요. 30분봉으로 좀 크게 보면 저점 찍고 다시 상승하는 그 모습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연 관세를 매겨서 수입 물품 단가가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이 미국 쪽에 당연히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환율의 영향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죠. 인플레이션이 강했었던 2020년 이후에도 달러가 상대적으로 강하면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안정시키는데 좀 도움이 됐었죠. 그렇다면 이러한 관세 문제가 나왔을 때 달러가 상승하면서 미국 쪽으로는 인플레이션 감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데, 그렇다면 그 인플레이션이 어디로 가는지 미국 이외 국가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이 문제 그리고 골드요. 이거는 다음 주 중에 시황 방송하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정도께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재정정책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주초에 미국 재정계획이 확정돼서 공개됩니다. 이건 지난 분기 거고요. 일단 전체적인 일정 큰 그림이 나올 테고요. 2월 5일 되면은 구체적인 국채 수급 계획이 확정돼서 공개될 것입니다. 스캇 베센트의 재무부가 하는 일입니다. 이전에 옐런 장관이 있을 때 바이든 정권 내내 이 보고서에서 지난 3년 동안 바이든 해리스 정부가 인상적인 정책을 펼치고 투자를 하고 비용 절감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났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었는데 트럼프 정부 때는 또 어떻게 표현할지 달라지는 게 있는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확정되는 이 국채 스케줄이요. 푸른색이 단기물 빌이고요. 붉은색 막대기가 노트 본드의 합계입니다. 절대량이 아니라 증액되는 물량입니다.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그러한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지금 감소 추세로 들어갔었단 말입니다. 2024년부터요. 2024년 3분기부터요. 이번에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시장에서는 단기물 줄이면서 중장기물 발행을 늘리는 게 아닌가, 그러면은 국채 시장에 부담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중장기물 발행이 만약에 늘어난다라고 한다면은 그건 단순히 수급만의 문제가 아니라 향후 금리 전망에 있어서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죠. 금리가 저점일 때 중장기물 발행을 당연히 늘려야 되니까요. 부정적인 영향을 감안해야 될 테고, 단기물 쪽의 발행이 늘어난다라고 한다면은 Fed 쪽에서 자산 구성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단기물 쪽을 늘려가겠다 하는 그것과 맥락이 비슷하죠. 그렇다면 재무부와 Fed가 협력을 구체적으로 강화시키고 있다라는 그 선상에서 해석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단기물 발행이 증가하는지 중장기물 발행이 상대적으로 큰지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 QT 테이퍼링하고도 연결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었던 재정 적자를 줄이겠다라는 얘기, 이번에 확정되는 재정은 4월에서 6월까지도 포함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얘기도 과연 포함이 되는지, 재정이 정말로 줄어들 수 있는지 그것도 우리가 봐야죠. 전체적으로 국채 발행이 늘어난다라고 한다면은 이 얘기를 현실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 과연 무엇일까? 재무부 현금을 줄이겠다는 얘기인가? 그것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생각하고 스캇 베센트의 생각, 과연 수치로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 점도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다음 주가 된다는 것이죠. 이 얘기는 다음 주 수요일 재정계획의 디테일이 다 결정이 된 다음에 국채 발행 일정까지 확정이 되는 그 모습 보고 목요일 방송 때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